네. 요즘에 이제 저는 제 주변에서 막상 이제 대학까지 가서 사람들이 다들 공부 열심히 해라, 대학 좋은 대학 가면 다 해결된다 하고 대학에 왔는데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사람들이 참 많잖아요. 어, 그런 걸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 친구, 친구들, 동기들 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뭐 하고 살아야 할까.
음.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이제 우리 고등학교 때는 수능이란 하나의 목표, 대학이란 하나의 목표에 다들 몰두했다면은 막상 대학교에 오면은 사회가 바라는 단 하나의 목표가 있는 건 아닌 거죠. 근데 그나마 있다 생각하는 게 대기업이나 뭐 전문직이나 이런 것들, 공기업이나 공무원이나 이런 것들에 사람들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새로운 답이다 생각하고.
음, 그거에 대해 아들러가 뭐라 답했죠, 책에서?
어, 아들러는 자유롭게 뭔가 하고 싶다. 그러면 그 자유가 자유를 선택하고 대신에 그 자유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그 책임질 각오가 있으면은 자유롭게 살아라. 이렇게 대답을 했었습니다.
면님은 어때요? 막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음, 저도 친, 당연히 고등학교 때 다 같이 수능이라는 것을 위해서 공부를 했지만, 뭐, 일, 이 등급이 아닌 이상은 사실 조금 방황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공부는 내 적성이 아닌 것 같고, 그럼 난 뭘 해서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나. 그래서 내가 뭘 잘하고, 뭘 좋아하고, 뭘 하면 좋을지를 고등학교 때부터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나 당연히 의사 돼야지 뭐 이런 게 조금 만연해 있었는데
음,
음,
저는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조금 더 좋아할 게 뭘까? 대학이라는 곳을 가게 되면 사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야 되니까 재밌게 공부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대학마다 들어가서 어떤 학과가 있는지 보고 거기에 커리큘럼을 다 찾아보면서 나 내가 여기서 제일 재밌게 할 수 있는 공부가 뭘까를 한참 찾아보고 그 다음에 입학 원서를 썼었거든요.
음, 음,
근데 다른 애들은 그냥 일단 점수 맞춰서 들어가.
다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어, 이 최저, 어, 여기 맞춰 들어가.
뭐.
그 다음에 이제 가고 나서 식물 어쩌고저쩌고 들어가면은 내가 왜 나뭇잎 주우러 다녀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걸 왜, 왜 해야 되는 거냐. 이제 애들이 막 그러면서 한 학기 정도 학교 다니다가 휴학하고 또 막 재수, 반수 한다고 하고 방황하다가 또 다시 들어가서 학교 욕하면서 다니고 그냥 그런 거 보면서 조금 많이 한심해 보이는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면 되지 않나. 저는 그래서 하고 싶은 공부를 찾아서 이제 컴퓨터공학 들어, 과에 들어가서 컴퓨터 공부하고 언어 공부하면서 새로운 세상을 접하면서 되게 재밌게 공부를 했던 것 같거든요.
음,
적어도 그런 후회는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내가 왜 이런 학과를 선택을 해가지고 가지고 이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내가 선택했던 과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네, 그러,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직업, 직업도 하는 일도.
네, 그래서 직업도 공부를 사 년을 해보니 어, 괜찮은 것 같아. 다른 것들보다는 좀 더 재밌게 내가 몰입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음.
하고 직업도 개발자로 <laughs> 이렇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방금 진짜 매님이 말씀하신 그런 다른 나뭇잎 주우는 그런 케이스들이 참 결국 책임을 회피하는 행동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자기가 선택권이 분명히, 정확히는 선택권을 포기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에 그냥 다른 사람들 얘기 듣고 그냥 일단 뭐 점수 맞춰서 가는 게 답이래 이러면서 점수 맞춰서 갔는데 막상 이제 내 삶이 내가 원하던 게 아닌 거죠.
음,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그제 가서 와, 왜 나한테 이런 삶이 떨어진 거지?
음.
하지만 애초에 자유로운 선택권은 본인에게 있었고 그럼 이제 그 선택 후에 본인이 책임져야 되는데 남의 말을 들으니까 결국 내 삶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죠.
음,
뭔가 네.
맞아요.
그래서 시간만 계속 보내고, 뭐.
막,
음,
막 부의 추월 차선이란 책에서도 막 이런 내용이 나와요. 자기가 사업적으로 성공을 했으니까 이 사람한테 자꾸 메일을 보내서 어떻게 해야 성공하냐 이런 걸 물어보는데 사실 그 사람도 되게 우- 운이 좋게 성공을 한 거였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했던 성공 방식을 그대로 딱, 똑같이 하면은 다른 상황이 됐으니까 성공을 못 하는 거죠. 그 작가는 이거에 대해서 우상숭배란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뭘 자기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한두 주 타이핑한 거 가지고 뭘 믿고 하냐. 저도 막 그랬던 것 같아요. 막 정답이 필요한데 정답이 없으니까 막 뭔가 이미 엄청 많이 일어났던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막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막상 그 선배들 아무것도 몰라요.
그 사람들도 그냥 지금도 불안할 수밖에 없는데 다른 사람한테 답을 물어보는 거죠. 이게 그 사람이 맞다고 해가지고 <laughs> 따라갔다가 했다가 그게 실패하면은 자기가 이런 선택을 했으니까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네.
그런 생각을 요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내 나만의 좀 생각이나 원칙이 있어야 되지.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한 어떤 힌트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얻는 것이 다른 사람한테 기대거나 의지하면 안 된다.
음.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한때 잠깐 회사 퇴사하기 전에 내가 뭘 해야 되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사람들이 자꾸 뭐 회계사가 답이다, 로스쿨이 답이다 이런 말 엄청 많잖아요. 근데 정작 내가 그걸 원하지도 않는데 순간 혹했어요. 이게 답이래. 그런 그런데 저는 정말 그 이후의 삶이 어, 내가 남의 정답이라는 걸 믿고 따라가서 대체 어디로 가는 거지, 내 삶은? 그러면? 그러니까 너무 어, 갑자기 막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이 방송을 보고 있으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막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아무리 그래도 뭔가 사람들이 얘기하는 이 지금은 뭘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그런 것보다는 정말 객관적으로 좀 상황을 판단해보고 그런 다음에 본인이 뭘 좋아하나 뭐 아니면 뭘 잘하나 그런 거 하나라도 좀 열심히 파보고 그러다 보면 또 거기서 길이 갈래갈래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절대 무슨 어차피 정답은 없는 거니까 보면 막 삼, 사십 대도 다들 진로 고민하더라고요.
음, 심지어 얼마 전에 알게 된 이제 지인의 친구인데 스무 살이 되자마자 그냥 냅다 짐 싸고 일본으로 갔다는 거예요.
음. 어,
어, 왜?
일본에 가서 살아보고 싶다.
어,
오,
그래서 일본 가서 그냥 신문 돌리기부터 하면서 그러고 사, 그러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와, 일본도 신문 돌리는구나.
신문 돌, 뭐, 비가 오면 뭐 비에, 비 맞으면서 이제 신문 돌려 다니, 다니고 뭐, 일 년, 일 년 정도 진짜 정말 리얼로 살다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
음, 와,
와,
그래서, 아, 그런 선택도 할 수 있구나 하고 싶고, 거기 직접 가서 액션을 해서 자기가 다 책임을 지고 오는 거잖아요.
음,
어떻게든 살아보기 위해서 돈을 직접 벌고 경험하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잘 돌아왔다고 <laughs> 그냥 그런 애도 있구나 신기했어요.
음, 음, 맞아요. 참 선택지가 많아요.
음, 생각보다 아,
잘 느끼지 못하는데.
아무튼 선택은 스스로 하자.
아니, 선택은 스스로 하고 책임을 질 수만 있으면 된다고 네, 말씀드리고 싶네요.
진짜 남 탓 그만하자. <laughs>
<laughs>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만 좀 하자.
네.